특정한 탄수화물을 섭취를 해야 되고 어, 그 탄수화물을 통해서 어떤 몸 관리가 돼야 되는데 착한 탄수화물을 그러면 우리가 좀 알고 먹어야 되는 건가요?
음.
오 사이즈를 기억하시면 됩니다.
너무 작잖아요.
사이즈.
<laughs>
여전히 육십육.
아, 아니, 오, 오, 사사?
사십 넘어가면 육십육.
사사는 아파.
사사는 아파요.
아, 아파요?
저도 사사까지 입어본 적이 없어요.
입어본 적이 없어.
아, 아픔이 있었구나.
아파.
아, 아, 예.
네.
오오라는 거는요, 옷 사이즈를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당지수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당지수.
예, 그래서 왜 우리가 당지수의 기준이 아까 포도당이라고 그랬잖아요.
네.
포도당을 백으로 기준을 했을 때 오십오 밑에는 낮은 당지수를 얘기를 하고 오십오 이상인 경우에는 우리가 높은 당지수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어,
아.
과일부터 채소, 우유, 그리고 미역 등이 착한 탄수화물. 그리고 당지수가 낮은 음식을 먹게 되면요, 체내에서 흡수율이 굉장히 낮고 시간이 지나갈수록 포만감을 많이 느끼고 식욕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어요.
음,
오오 이하인 어, 음식들을 먹으라는 말씀이시죠?
네, 이해하기 좋게끔 일단은 판례를 드리겠습니다.
아,
오,
무조건 고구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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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구마.
붙여야 되는 거네요. 자, 일단 이쪽부터 해야죠.
자,
라면하고 소면하고 한번 이 우리가 경쟁을 붙여볼게요.
둘 중에면은 소면이 당연히 착하겠지.
뭐, 그쵸. 그렇지, 착하지, 애가.
소면이 착하겠지.
소면, 자, 착하다고.
어, 하고 하니까.
그리고 이거는 나쁘다고.
라면은
나쁜.
걔는 나트륨이 있잖아.
나쁘다고. 라면은 나쁜 쪽에. 자,
배고프면은 정말 첫 번째 땡기는 게 면 아니에요?
네.
너무 맛있잖아요.
맞아요.
선생님.
네네네네.
이 소면은 우리가 반죽을 하고 말리죠.
네.
그죠?
라면은 반죽하고 나서
튀기죠.
튀겨, 튀겨.
튀기죠. 그 차이에서 당 지수가 많이 올라간다.
아.
그러네. 당화산화물이 생기니까.
이게 정답인 거죠? 소면이 착한 탄수화물 맞는 거죠?
그래서 어, 여기까지는 굉장히 쉽게
오,
잘 마셨어요.
맞추신 것 같아요.
네.
어,
오,
네,
네네.
잘했어요, 여러분.
자, 오케이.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는 빵.
자, 다음 가볼까요? 식빵과 카스텔라.
음,
카스테라가 나쁜 거 아닐까?
왜요?
음, 이렇게.
좀 카스테라가 더 약간
달콤하니까?
음,
단맛이 더 많이 나니까
나쁘다고? 나쁘다고.
나쁘다고, 나쁘다고.
카스테라가 나쁜 탄수화물.
예, 나쁘다고.
나쁘다고. 그러면 착한 걸 식빵.
식빵이 담백하니까.
아,
담백하잖아.
카스텔라보다는 식빵 거의
네.
착하지, 착하지.
주식처럼 어, 드시는 분들
아
네.
많잖아요.
카스테라.
아침에 식빵에 애들 잼 발라서.
참 발라서.
그치, 그치, 그치.
그래.
<laughs>
그 카스테라 맨 위에 있는 거 있죠?
메뉴. 어!
그 고소하잖아요.
그, 뚜껑, 뚜껑, 뚜껑.
어, 그것만 뜯어 먹는 거야?
걔가 나쁜 거야, 지금.
아. <laughs>
아,
아, 개가 나쁘구나.
아. 걔가 이 달달하니 그거 그거 예, 예.
약간 짙은 색의 그 부분. 예.
카스테라가 착한 탄수화물.
예.
아, 정말이에요?
에? 왜?
얘가 이렇게.
아, 정말이에요?
에?
어머.
어, 이거 충격인데, 이거.
왜?
아, 그 이유는요, 보통 우리가 카스테라 딱 먹으면은 입안에서 달달한 느낌이 나잖아요.
네.
그래서 아, 우리는 카스테라가 당이 더 많다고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 이 카스테라를 만들 때 보면은요, 유제품이 많이 들어가요.
우와.
버터라든가 우유, 그리고 음.
아.
계란이 많이 들어가요.